오늘 시편 80편 말씀 주의 얼굴을 비추소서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들하고 80편 말씀 살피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하나님이 멀리 계신 듯한, 또 하나님이 우리 삶 속에서 삭제되어 버린 듯한 시간을 지날 때가 있죠. 기도해도 응답이 없고 상황은 점점 악화되고 하나님은 자신의 얼굴을 우리에게 완전히 숨기신 그 어두움의 시간을 지날 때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시편 80편이 그런 영적 침체와 고난의 시기에 하나님께 드리는 탄식과 회복을 향한 기도입니다. 이 시편 80편은 여러분들 보시면 아삽의 시로 이렇게 표기되어 있잖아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눠져 있잖아요. 근데 북이스라엘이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 이게 제일 대표하는 지파들인데, 이런 지파들이 지금 오늘 말씀에 언급되어져 있는 걸 보니까 오늘 이 시편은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난 후거나 앗수르가 침공했던 시기, 그러니까 BC 722년경 정도를 배경으로 하고 기록되어졌을 가능성이 많아 보입니다. 이 시기에 영적인 배도가 절정에 다다랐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하나님께서 직접 징계하는 시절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징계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백성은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며 회복을 간구하고 있는 요런 배경을 한 시가 시편 80편이다. 여러분들 그렇게 좀 정리하시면 좋겠고, 이제 우리 좀 중요한 구절 여러분들이 시편 80편에서 놓치시면 안 되는 거, 제일 좋은 건 여러분 80편을 여러분들이 직접 읽는 건데 읽으시면서 중요한 것, 그리고 또 이해하기 조금 어려운 내용들 제가 찾아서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신 이스라엘의 목자시여 귀를 기울이소서 할 때 요셉 했을 때 여러분들 요셉이라고 하는 한 인물이 딱 떠오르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성경에 보면 너 지렁이 같은 야곱아 할 때 그 야곱이라고 하는 한 인물이 딱 떠오르면 안 되고, 야곱의 허리에서부터 나온 이스라엘 12지파를 총칭하는 용어가 야곱일 때가 많아요. 여기서 말하는 이 요셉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요셉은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를 대표하는 이름이에요. 한 개인 요셉이 아니고. 여러분들 뭔 말인가 이해되시죠? 북이스라엘 전체를 가르치는 표현이 요셉입니다. 그죠? 하나님을 또한 이스라엘의 목자로 부르며 그분의 인도하심을 지금 갈망하고 있는데 빛을 비추어 달라. 이런 간구는 하나님의 임재와 회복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그런데 4절에서 7절 말씀 보시면 어제도 우리가 잠깐 살펴봤습니다마는 언제까지 하나님 노하시겠습니까? 묻습니다. 눈물의 양식, 원수들의 조롱, 기도 응답이 전혀 없는 그 깜깜한 침묵은 신자로 하여금 그리고 또 공동체로 하여금 낙심하게 하죠. 이런 상황 속에서도 시인은 세 번이나 반복해서 간구하는 기도가 있는데 여러분 요게 80편의 핵심이에요. 3절, 7절, 19절 딱 여러분들 표시를 하세요. 3절, 7절, 19절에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이렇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요게 핵심이에요, 여러분. 시편 80편에는 이 반복은 희망을 향한 절규이자 믿음의 고백입니다. 한마디로 백성들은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만이 구원의 길임을 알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어 주셔서 우리를 구원해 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제일 중요한 내용이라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하십시오. 그러니까 8절에서 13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심으신 포도나무가 훼손된다는데 이스라엘을 지금 포도나무로 묘사하고 있죠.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이 포도나무를 옮겨 오셔서 가나안에 심으셨죠. 하나님께서 직접 심으신 택하신 민족 이스라엘을 지금 포도나무로 비유하고 있고 10절 말씀에 보면 그 그늘이 산을 가리우고 있습니다. 그 축복이 얼마나 어마어마했음을 표현하고 있는 문장이죠. 그 그늘이 산을 가리우고. 그리고 12절에 보면 그러나 이제 그 담이 흘리고 지나가는 자마다 그 열매를 따며 짓밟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보호와 은혜가 제거되었음을 상징하는 표현들이죠. 이 모든 원인이 어디 있습니까? 이스라엘의 죄악과 배도에 있습니다. 여러분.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 작정하시고 개입하시면 그냥 싹 좋은 날 그냥 한 방에 그냥 사라지고 맙니다. 14절에서 19절에 보면 주의 손을 얹으소서 다시 살게 하소서 하는 표현이 나와 있는데, 여러분 특히 17절 여러분 한번 보세요. 17절 요 표현이 이제 중요한데, 주의 오른쪽에 있는 자 곧 주를 위하여 주께서 강하게 하신 인자에게 주의 손을 얹으소서. 여러분 요게 중요합니다. 여기 주의 오른쪽에 있는 자가 누구예요? 또 곧 부연 설명을 했잖아요. 곧 주를 위하여 주께서 강하게 하신 인자, 이 누굽니까? 구약 성경의 문맥에서는 왕, 기름 부음 받은 왕을 뜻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다윗 언약 우리가 공부할 때 여러분들에게 제가 잠깐 설명을 드렸습니다마는 이스라엘의 운명이라는 게 뭡니까? 왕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바로 서 있을 때 그 왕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백성 전체가 평안함을 누린다. 근데 이게 왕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고 무너질 때 한 사람의 타락이 백성 전체의 삶에 어려움을 가져오게 하는 것. 이게 이제 다윗 언약의 한 부분인데, 한마디로 주의 오른쪽에 있는 자, 곧 주를 위하여 주께서 강하게 하신 인자는 이 왕입니다. 왕의 운명 안에 백성들의 운명이 함께 들어가 있는 거죠. 바로 이 왕에게 주의 손을 얹어 주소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 내용의 궁극적인 성취, 지향은 누굽니까? 메시아죠. 예수님의 운명 안에 우리가 함께 들어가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운명이 우리의 운명이잖아요. 예수님의 승리가 곧 우리의 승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손이 바로 왕, 메시아 되신 예수님에게 얹혀져야 백성들도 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 내용을 다이렉트로 바로 주의 오른쪽에 있는 자가 누구냐? 예수님이다. 이렇게 가면 안 되고, 구약 성경에서는 왕을 가르치는데 그 왕이 상징하는 궁극적인 인물은 메시아이신 그리스도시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이 왕과 메시아 위에 하나님의 손이 얹혀야 우리도 살 수 있는 거예요. 왜? 그분의 운명 안에 우리의 운명이 녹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표현이 아주 중요하니까 17절 말씀 하고 아까 조금 전에 제가 강조했던 표현이죠. 세 개 반복되어져 나오는 간구, 요 3절, 7절, 19절 여기 다 중요한 표현입니다. 마지막 절에서도 19절에 그죠? 어떻게 마무리됩니까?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얼굴의 광채, 요 히브리어가 파네카, 베나오레카 이런 뜻인데 얼굴의 광채라고 하는 것은 구약 전통에서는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펜 가지신 분들 말씀 한 구절 쓰신다면 우리 하재영 집사님 올려주시겠지만은 민수기 6장 25절 말씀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얼굴의 광채와 관련해서는 꼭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말씀은 민수기 6장 25절 말씀. 한마디로 하나님의 얼굴이 우리를 향하여 비출 때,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와 함께할 때 회복과 구원이 일어난다. 여러분, 다른 것들은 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에 멈출 때, 주의 얼굴의 광채가 우리를 비출 때 우리가 회복되고 우리가 살아납니다. 다른 것들은 다 부수적인 것들이에요. 부수적인 것. 여러분, 그런 부수적인 은혜를 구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주의 얼굴의 광채가 내 삶과 인생 위에 비추어 달라고 그렇게 여러분 간구하는 우리 낮은담교회 가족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내용에서 두 가지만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하나는 우리 삶의 진정한 회복은 환경이 바뀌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어야 되고, 고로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고 구하면서 오늘 이 새벽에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진정한 회복은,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laughs> 하다가 막 눈물 터지다가 주님 만나고 오는 거. 주님 만나고 오면 삶의 문제 그대로 있는데 주님을 한번 이렇게 맛본 사람은 모든 문제가 오늘 수요일 날도 좀 수요 예배 때도 그런 문제 좀 다루려고 하는데 모든 문제가 그냥 상대화 되어 버립니다. 모든 문제가. 여러분, 상대화 된다는 게 뭐예요? 제가 양사초등학교 나왔거든요. 옛날에는 어렸을 때는 운동장이 정말로 컸어요. 근데 지난번에 지나가면서 한번 보니까 양사초등학교가 학고방이더라고. <laughs> 엄청 작아요. 근데 이게 학교가 작아진 게 아니라 제가 이 나이가 되니까 초등학교가 작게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임재를 맛보게 되면 우리 삶의 모든 문제가 상대화돼 버립니다. 무슨 말씀인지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주의 임재를 맛본 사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사람은 자기 삶 가운데 닥쳐온 이런저런 현안들이 아무것도 아닌 게 느껴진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직접적인 문제의 해결을 위해서 간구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임재를 간구해야 된다. 여러분들 뭔 말인가 이해되시죠? 제가 생각해도 참 설명이 좋았던 것 같아요. 상대화. <laughs> 아멘입니까? 좋습니다. 요거 하나 여러분들 좀 말씀드리고, 그리고 조금 전에 그 다윗 언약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면서 그 왕과 메시아의 인자의 하나님의 손을 이렇게 얹어달라고 우리가 시편 기자가 기도했잖아요. 이 시편의 기도는 조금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최종적으로 응답되어지죠. 그분은, 예수님은 주의 오른편에 있는 자로 이 세상에 오셨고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잖아요. 우리 삶의 진짜 회복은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우리 삶의 문제가 직접적으로 해결되어지는 것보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 삶의 문제들은 사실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왜 이렇게 고통스럽고 힘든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의 삶이 놓여 있고 우리의 궁극적인 운명이 안전하다라고 하는 생각들이 희미해지고 흔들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주의 오른편에 있는 자, 우리의 메시아이신 예수님 안에 우리의 운명이 놓여 있음을 여러분들 기억하고 오늘 우리를 향하여 찾아오는 그 어떤 삶도 오늘 믿음으로 살고 씩씩하게 한번 걸어가 보십시다. 여러분, 이 시편 80편 조금 잘 이해되셨습니까? 절망의 깊은 골짜기에서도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는 믿음의 간구. 제일 중요한 거, 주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소서. 광채를 비추소서. 주의 오른편에 계신 그 인자 위에 하나님의 손을 얹어주소서. 왜? 그분 안에 우리의 운명이 놓여 있기 때문에. 이 아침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우리 낮은담교회 모든 가족 여러분 나아가십시다. 이 하나님 경험하고 만나게 되었을 때 우리 삶의 모든 문제들은 상대화되어진다는 것. 여러분, 이 사실 기억하며 하나님의 임재를 맛보는 오늘 이 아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